저는 청전동에 살고 있는 육십삼 년생이고요. 김순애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고향은 출생지는 강원도 영월이고요. 예, 그래서 유년기는 단양군 매포읍이라고 여기도 한 삼십 분 거리인데, 예, 초등학교, 중학교 거기서 다니고 가까이에, 예, 영주에서, 예, 동산여상을 나왔습니다. 꿈이, 음, 좀 부모님은 좀 예쁜 직업, 음, 뭐 이런 걸 좀 원하셨다는 느낌을 받는데, 제가 체육을 참 좋아했기 때문에 체육 선생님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예, 했었는데 노력은 하지 않았네요. <laughs> 예, 전공도 하지 않았고, 예, 그렇습니다. 저희 전공은 마흔다섯 살 때 가까운 대학교에, 대원대학교에 사회복지과를 입학을 했는데요. 그때는 그냥 그 현역 때 대학교 공부를 하지 않은 거에 대한 좀 막연한 좀 아쉬움도 있고 해서, 어, 대학교를 가보자 해서 갔는데, 그때 가장 근접할 수 있었던 과가 사회복지과였던 것 같아요.
음,
마칠 때쯤 되니까 다들 이렇게 졸업을 앞두면 대략 그런 얘기 하죠. 무슨 영역을 할 거야? 아동복지 할래? 노인복지 할래? 이런 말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때 상징적으로 지체장애인을 생각했던 건지 어쨌든 장애인복지 하겠다는 말은 했었어요. 늘. 졸업할 때까지도. 어, 아이들이 어릴 때는 학원을 운영했어요. 그 당시엔 주산학원이 좀 이렇게 대세였던 것 같은데, 음. 주산학원을 오빠와 함께 한 팔 년, 예, 칠, 팔 년 강사도 하고 부원장도 하고 했었고요. 그리고는 애들 키우고 나서, 어, 사회복지보다 먼저 받은 자격증이 먼저 취득한 게 간호조무사였거든요. 그래서 노인요양병원에서 간호조무 한 이 년 하고, 그리고 병원에서 부설로 차린 간호학원에서 부원장으로 일 년 근속하다가 가족지원센터가 그, 그 당시에 지자체 비용으로 차려진다고 할 때 정말 전혀, 어, 모를 때였죠, 복지를. 그때 어떤 지인의 후배의, 어, 그 설명을 듣고 뭐 이력서를 써봤는데 그게 저희 벌써 십삼 년 됐네요. 남편은 뭐 대기업에 일정 급여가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음, 경력이라기보다 경험한 것은 자원봉사 활동을 굉장히 길게 했던 게 아마 지금 현재 인적자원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데, 제천의 자원봉사센터가 개소될 때 개소식 행사를 같이 했어요. 그렇다면 굉장히 오래됐다는 얘기죠. 예, 지금 벌써 한 이십삼, 사 년 됐을 것 같거든요.
음,
제천 자원봉사센터가. 그 활동을 같이 하면서 제가 나라는 사람을 좀 더 자세히 알지 않았나. 근데 그 덕분에 지금의 뭐 사회복지사는 인적자원이 많아야 한다 하는데, 굉장히 인적 자원을 많이 하는 그 속에 정말 자원봉사자들 모든 게 금방 아침, 아까 아침까지도 자원봉사자분들 도움 덕분에 장애인 복지를 훨씬 더 아주 활성화되게 하고 있죠. 이천십 년도에 예, 의원이 조례 발의를 했고요. 어, 이정임 의원님이 조례 발의를 했는데 바로 제천은 그 장애인 복지가 굉장히 빨리 앞서 달려가는 것 같았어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시장님도 시군의 최초라는 거에 굉장히 그 팩트 체크를 하셨지 않았나 지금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군에 정말 충북권의 시군 가장 최초로 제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가 개소되는데 조례 발의하고 일 년도 안 걸렸어요. 그 다음에 십이월 일일, 일일 날 업무 개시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단양 사람에 가깝거든요.
음.
결혼 생활을 제천서 했다고 하지만 거의, 거의 뭐 유년기를, 학령기를 거의 단양군에 소속되게 살았는데 단양군수님, 전군수님, 현군수님, 그리고 현재 제천단양 국회의원님들이 다 관심은 있으셔요. 그런데 저희가 기타 시설로 아직 되어 있고 운영법인에서는 지금도 정부와 굉장히 많은 논의를 하면서 전국에 차려져야 된다고 논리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지만 그게 조만간 좀 될 거라고 많이 기대를 하고요.
음.
항상 기회가 되면 말씀드렸어요. 제천단양 국회의원님께서는 결정해 주시고 결심해 주시고 저희가 한 십 분 거리, 오 분 거리에 단양군민들하고 마주쳐요. 지금도 상담을 단양군 지역으로 제가 갑니다. 파일도 지금 이십 개 가지고 있고요. 영월군도 영월군에 있는 부모님들이 부모 교육을 받으러 제천으로 와요. 어, 이 내용을 조만간 저는 영월군수님을 면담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작은 움직임이 변화가 있을 거라는 기대는 별로 안 하는데 어쨌든 어떤 아쉬움에 대한 겪어본 거에 대한 그 어떤 시설장이 표현할 때 그런 내용이 조금씩 메모되었다가 혹시 정부에서 제도권 안에 들어갈 때는 이런 것들이 좀 증빙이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 읍면동에 가면 복지 담당자 있어요.
음.
공지, 공공의 그 업무 실무자들인데 가정 방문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주사업의 말씀을 못 드렸는데 장애인 가족지원센터는 가정 방문 사례관리예요.
음.
그래서 가정 방문하여서 어, 그게 장애 유형상 지체든 지적이든 농아든 시각이든 발달장애든 마찬가지인데요. 전반적인 장애 유형 구분하지 않고 가족 지원을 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서 주사업이 가정 방문인데 방문해서 생겨나는 사안들을 사회 속으로 통합해서 살 수 있도록 하는 일이 저희 주사업이죠.
음.
그때 개소될 당시에 주무관 하셨던 분이 지금은 과장님으로 승진하셨어요. 그 옛날 당시에부터도 제천의 공공과 민간은 굉장히 협력이 잘 돼 있어요. 지금 현재도 정말 그렇다고 말씀드리고 항상 감사한데 보조금이 조금밖에 없다는 거에 뭐 일로서 힘들진 않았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인적 자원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정말 많은 후원 활동이나 외부 지원 사업 저희가 많이 노력할 수 있고 실제로도 그렇게 해왔는데요. 보조금이 작다는 아쉬움은 뭐 표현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하지 않아도 되는데 어쨌든 전반적인 큰 그림의 꿈은 장애인 부모단체라는 곳이 왜 지금도 중앙법인 앞에 천막을 치고 있는지 이건 좀 정부가 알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작은 시설장이 이런 표현이 뭐 이게 뭐 나라에 닿겠습니까만은 어쨌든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음. 사회복지는 이제 아이들 듣는데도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자원봉사한다고 막 매일 외출을 했던 시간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그때 잘 구분하지 못했었는데 뭐 노인복지관도 갔을 테고 뭐 장애인복지관은 아주 고정으로 갔고요. 일반 재가장애인 가정도 목욕봉사를 한 칠, 팔 년 했던 동료들이 지금도 같이 연락하고 만나긴 합니다만, 그래서 가장 접근하기 좋았고 과목으로 구분을 해볼 필요가 없이 사회복지과 선택을 했어요, 일단.
음,
그리고 아, 그 부모님이 염원했던 대학을 가지 않았던 그것을 아이들 키우면서 되돌이켜 좀 후회하면서 이렇게 대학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과도 물론 그렇습니다. 그 갑자기 생각나는데 늘 이 년에 한 번씩 되면 우리나라는 선거가 치러지죠.
음,
대선도 어?
맞아요.
지방 의원도 뽑곤 하는데 무수한 후보, 후보들을 만나잖아요. 그때 항상 말씀드렸던 게 정말 진심이었는데 어떤 후보님들은 그걸 기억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읍면동 다니시면서 악수하러 다니면 항상 어, 어느 마을이든 어려운 걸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면 제 연락처를 줘라. 근데 기억을 하셨을 것 같긴 해요. 가끔 연락을 받은 적은 있는데 전 훨씬 더 많은 연락이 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정치 후배, 후보님들이 약간 좀 무관심하지 않았나 싶어요. 어느 마을이든 가면 노인복지가 됐든 어, 뭐, 저, 혼자 저기 뭐 조부모 가정에서 키우는 손주가 됐든 어려운 상황이 있었을 건데 그걸 저한테 얘기하세요 했던 이유가 제가 제천에 굉장히 사십 년을 살았거든요.
덕분에, 예.
어느 복지를 막론하고 후배 동료 없는 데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이 장애인 복지라고 하지만 가족 지원이라고 하는 그 가족 구성원 안에 노인도 있고 여성도 있고 남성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후보자님들이 다닐 때 그런 애로사항 얘기해서 저라는 연락처만 줘도 제가 후보님을 보내서 왔습니다 이렇게 말할 테니까 그럼 선거에도 도움되고 저희도 가정방문해서 노인복지면 또 마땅한 대로 매칭해드리고, 그죠? 한부모도 마찬가지고 여성이 혼자 힘들게 살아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에 굉장히 자신이 있었던 부분이 저한테는 굉장히 강점이고 그렇게 좀 얘기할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즐거움이면서 행복이죠. 어떤 사안이 와도 어, 나름대로 뭔가 좀 풀어낼 수 있다는 자신이 좀 있었어요. 그게 복지를 했는 것도 즐거움에도 있고 어, 또 그렇게 자신 있게 일을 하니까 어, 저희가 뭐 새해나 어떤 후원자분들한테 이제 정기적으로 인사를 드리고 회계보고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음.
그때 항상 시설장으로서 인사 말씀을 이렇게 드리면, 이웃에 항상 장애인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좀 살펴봐 주시고 살펴보시고 어떤 애로사항이 보여질 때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선의 복지를 하겠습니다. 뭐 지역의 등대가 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게 정말 진심인 게, 이웃이라는 게 옆집도 있고 앞집일 수 있는데 저라면 그렇게 물으시면 저는 이웃의 음, 조카쯤 아니면 제가 어디 옆집에 이모 고모쯤 되는 어, 이모쯤 되는 사회복지사가 가까이 있다.
음. 음.
아, 이런 말씀을 드린다면 이렇게 연결이 좀 될까요?
음.
장애인과? 그 성향상 그럴 것 같아요.
음.
제가 그 자원봉사 할 때도 그 민간인이면서 복지 쪽에 봉사를 했다라고 본다면 이게 전공에다가 개입을 해도 어차피 사회복지 업무인데 뭐 이 성향이 많이 바뀔 리도 없고요. <laughs> 네, 제가 굉장히 미인이나 미남을 보면 조상님께 감사하세요 하는데 그냥 받은 유전자의 성향상 그런 복지활동에 헌신할 때 제가 저라는 사람한테 굉장히 스스로 칭찬하고 만족해하는가 싶은데 다시 태어나도 그 이런 쪽에 일을 할 것 같고요.
음.
반드시 하게, 하게 될 거고, 조금 더 좀 근사하게 한다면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체육 선생님이겠죠?
음.
<laughs> 네, 어릴 때 아마 왜 체육 선생님이 그렇게 근사해 보였는지 모르겠어요. 바람은 이제 그 이 년 전에 부모님들하고 같이 삭발을 할 때 직장이고 법인분들이 하니까 내가 한다 이런 마음은 정말 아니었어요. 그때도 누가 뭐 인터뷰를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마음을 뭐 이렇게 표현할 일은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아도 그렇게 질문해 주신다면 장애 자녀를 키우고 있거나 집안에 장애인을 둔 가족분들이 우리라고 하는 지역의 사회복지사를 폭넓게 활용하셔서 앞으로의 삶이 그렇게 비관적이지 않고 미래가 있고, 예, 그리고 지금 장애 당사자들 삼십 대, 이십 대 되면 자립이나 주거 환경에 대한, 주거 지원에 대한 것을 이미 고민하고 있고, 이미 연구자들은 연구하고 있고, 정부와 이미 그런 논의하는 단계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보가 가까이 있는 사회복지사들은 전해드릴 수 있고요. 저희는 그거에 대한 항상 연구하고 고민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많은 사회복지사가 뭐 하겠습니까? 복지 속에 개개인이 맞는 맞춤 지원을 할 준비를 다들 하고 있거든요. 그냥 일반 업무만 하지 않아요. 항상 예, 학습하고 어, 연수 다니고 굉장히 대단히 공부하면서 가까이에 정말 옆집 사회복지사, 예, 이모 같은 사회복지사가 있다는 것을 좀 믿어주시고 어, 어떤 미래에 대한 희망을 좀 가지시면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이런 좀 진지한 얘기를 애들하고 수시로 저는 했다고 생각하지만 애들은 기억을 별로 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지금 우리 사위 두 명까지 넣으니까 자녀가 이제 다섯 명인 것 같은데 손주도 있습니다만, 사위들은 자영업을 하고 있고, 어, 진로에 대한 것을 그렇게 뭐 엄마의 입김을 많이 넣은 것 같지는 않은데 아이들은 다 이렇게 급여자의 생활을 하는데, 혹시 엄마 아빠가 다 이렇게 그냥 어느 틀 안에서 지내는 어떤 그런 자영업이 아닌, 예, 어떤 급여자의 생활, 회사원의 생활, 사회복지 업무를 하는 걸 보고 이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다 이런 유사한 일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예, 뭐 제가 나중에 이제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사위들이 자영업을 하는 게 좋다 안 좋다, 뭐 기단이다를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 마침 질문을 해주시니까 혹시 엄마 아빠와 다른 유전자가 나에게 있는 것을 찾지 못하는 건 아닌가? 예, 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역량을 좀 어느 시기에 좀 펴서 한번 살펴보고, 지금은 거의 엄마 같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는 주말이 되면 어, 서로 그냥 필요했던 것들을 좀 풀어내면서 서로의 직장은 얘기하지 말자 이러면서도 그냥 눈빛만 봐도 아는 거죠.
음.
직장 생활의 어떤 상황을 맞춰가는 거, 어, 어떤 그런 뭐 그런 업무적인 부분은 좀 이렇게 조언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야, 너네가 할 수 있는 게 다른 게 있을지도 몰라 이런 얘기를 한 번도 안 해줘봤는데 혹시나 나한테 그런 강점도 있는 거 아닐까?
음.
이제 아빠도 그 회사원이었고 저도 또 이렇게 회사 직장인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얘기가 기회가 되면 내 안에서 어, 다른 내가 있는지 좀 찾아봐라.
음.
뭐 이런 얘기 한번 해주고 싶네요.
음.
<laughs> 건강관리 달리 글쎄 운동을 워낙 음, 좋아한다고 말은 하면서 운동을 평소에 습관적으로 하지는 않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도 이게 서비스업이에요. 내방하는 분들도 계시면 저희가 거의 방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사회복지사가 컨디션이 좋아야 되죠. 그래서 저희가 사회복지 현장 실습을 하고 있는데 꼭 마치고 가는 학생들한테도 사회복지사가 건강해야 복지사회가 되고 복지국가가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도 저도 그 생활이 저한테 오게 하려고 아, 노력은 많이 합니다.
음, 음, 맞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